야, 호박 좀 봐, 호박. 호박이 끝이 없습니다. 야, 호박 진짜 되게 많고요. 아, 오늘 또 기록적으로 호박을 땄습니다. 이렇게 돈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따.
야, 씨, 돈 많어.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어디냐? 자, 솔림 농원 비닐하우스 텃밭, 아, 미니 단호박 보호장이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 아, 이곳 역시, 아, 우리나라에서 호박 심은 대비 최고 다수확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아, 호박을 한 줄, 저쪽 한 줄 심어갖고 이렇게 터널을 만들었고요. 자, 오늘 드디어 세 번째 수확을 하는 날입니다. 자, 자기야, 이렇게 터널 재배를 하니까 좋은 점이 뭐가 있어? 아, 빨리 말해. 뭐 머리 굴리지 말고 좋지도 않은 거. 뭘 이렇게, 뭐?
뭘로 원해? 뭐가 좋아 이게?
뭐가 좋냐면은, 다른 분들은 노지에다가 심으면은 한 번, 두 번 이모작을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한 번 땅 심어놓고 그냥 일 년 내내 주구장창 호박만 수확을 하면 됩니다. 자, 일반 노지에 심었을 때는 진짜 한 네 개, 다섯 개 따면 많이 따는 거고요. 아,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 세 번째 수확을 하면 이거 심은 거 한 개 대비 열 개 이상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거 두 번을 심어, 그냥 한 번만 심어놓고 그냥 계속 따기, 따기만 하면 되지. 그죠? 뭐? 자, 그리고, 아, 오늘 또 호박을 따고, 어딨어? 자기 아까 찾아놓은 거. 아, 여기 한번 봐봐. 여기 좀 비춰줘봐, 잘.
아,
자, 이렇게 호박이 또 달리고 있는 게 있습니다.
속에 있네.
자, 요게 한 개가 아니라, 요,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조그만 거 알 보여?
덜어 달리겠지.
조그만 알?
아, 안 보여.
어. 어, 저기 있잖아. 조, 조그만 거 하나 또 있잖아.
아, 저 위에 있네.
어, 호박이 이렇게 또 주렁주렁 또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 호박을 물을 준 지가 오래되는데 오늘 따는 건 아마 맛있을 거예요.
주렁주렁은 텄지 이제. 무슨 주렁주렁.
그리고 또 호박을 오늘 따고 물을 쫙 주게 되면은 저렇게 또 조그만 애들이 또 주렁주렁 또 달리지 않을까요? 뭐? 자,
한 개지 뭘.
오늘 따면은 거의 한 이천 개, 그러면 하나에서 열 개는 따지 않을까? 천오백구십사 개면 사백 개만, 사백 개 더 딸 것 같지?
따.
자, 이렇게 돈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따.
야, 씨, 돈 많어. 돈이 그냥 주렁주렁 맨날 달리는데, 아, 나 진짜, 이거 봐. 여기도 있고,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 호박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다 숨어있어.
자, 여기도 숨어 있고.
거쳐야 돼.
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수박이 넝쿨이 다 된 것 같은데, 여기 위에 보면은요, 아직도 쌩쌩해요.
수박.
한번 봐봐봐, 이런데. 봐봐. 그치?
속에 보여, 그냥.
어, 위에 잎이 아주 쌩쌩하고요.
속에 바래. 위에.
자, 이렇게 죽은 호박 이파리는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호박을 따낸 줄기에 이파리, 뭐 그런 거는 지들이 이제 할 일이 다 했으니까 죽어 나가는 것이고요. 자, 겉에, 겉에 있는 이파리들은요 아주 쌩쌩하고 좋습니다.
거의 다 익었지?
자, 그러면은 과연 아, 단호박 보우짱을 이백 개를 심어서 오늘까지 몇 개를 따는지 한번 다 따고 세어 보겠습니다. 아씨,
보이는 거 빨리 족족 따 그냥 아주.
아,
다 숨어있어. 아, 찾아가면서 따야 되겠네.
숨어 있어.
이게 어렵네.
자기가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요. 아우, 여기 속에 엄청나게 봐봐, 많이 있어. 볼래? 몰려 있잖아 막.
다 익었다.
어, 거의 다 익었어. 얘도 익었어. 자, 과연 몇 개나 될까?
오, 예쁘다, 얘 색깔. 이제 따가지고.
야, 지금 자라는 애들은 뭐냐고. 아, 짜증나. 야, 호박 얘는 크다.
어, 달리네.
응.
얘 먹겠다.
아, 얘는 일반 호박이네. 에이. 이렇게 크다 했어. 자, 여기도 있고. 자, 이렇게 호박을 따가지고 오늘은 또 과연 몇 개를 수확을 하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자기야, 호박이 더럽게도 많이 달렸어.
왜? 아, 따기 지루하다. 오늘 하루 종일 따나봐.
아, 나는 한, 오늘 한 시간이면 딸 줄 알았는데, 이거 한 세 시간은 따는 것 같아. 아, 아, 씨.
그러게.
호박이 어떻게 된 호박이 따도 따도 끝이 없어요.
듬성듬성 달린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많어.
어, 오늘 세 번째 따는 날인데, 오늘이 아무래도 제일 많이 따, 세 번째 따는 맞지?
응.
제일 많이 따는 것 같아, 오늘이. 아우. 야, 씨, 이거 봐, 호박.
이거 가지고 가야지.
이거 봐봐. 찍는 거.
아, 더워. 어우. 아우.
자, 지금은 이제 호박을 거의 다 따는데요. 자, 요거 보세요. 이렇게 자라는 게 있고, 자, 여기도 달리는 게 있어요, 요거 지금.
야, 얘는 싱싱하다. 와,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여기 어디 하나 달렸지, 여기.
여기 네 개. 아, 근데 얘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먹으려면 적심. 좀이라도 빨리 자라겠지.
아, 더워.
자, 여기도, 여기도 호박 달리는 거 봐.
어, 많이 달렸네.
야, 진짜 호박을 오늘이 지금 시월달이니까, 어, 한 달, 한 달 만에 거의 익을려나 모르겠네, 얘네들이. 아이씨, 안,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라는 시기도 있고.
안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호박을 다 땄고요. 한번 얼마나 되는지 또 가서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자, 호박을 다 땄는데요. 아, 호박 따다가 그냥 뭐라고 해야 되죠? 뭐, 쓰러져 죽는다고 해야 되나?
토 나올 것 같아.
아, 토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이요, 딴 게 호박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입니다. 거의 이 단으로 쌓고요.
어우, 엄청 많다.
자, 여기도, 아, 여기도 있어. 이거는요, 딴지 조금 된 겁니다. 자, 이게 오늘 딴 거라는 게 딱 왜 표가 나냐면은, 얘네들은 다 꼭지가 말로 있죠.
응.
말로 있는데, 자, 여기는 가위로 땡강 오늘 자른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일 단, 이 단 이렇게 계속 다 쌌고요. 야, 진짜 호박 오늘 되게 많이 땄다. 어? 오늘이 조그만 것까지 하면은 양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 단에는 열 개, 이 단에는 두 번째는 어, 아홉 개. 자, 일단요, 아, 두 줄로 쌌으니까 몇 개인지 한번 쉬어보겠습니다. 자, 밑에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자, 오늘 딴 게를, 그러면 밑에 거는 사백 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개. 자, 그러면 서른여덟 개. 앉아. 서른여덟 곱하기 구는 삼백사십이 더하기 사백은 칠백사십이.
또 있어. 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마흔일곱, 마흔여덟, 백사십팔. 그러면은요, 칠백사십이 더하기 백사십팔은 팔백구십 개.
플러스 십일 안 해?
아,
먹은 거.
먹은 거 십일 개 더하기 십일은
눈이. 아유.
오늘 최고로 많이 땄습니다.
최고로 많이 땄지?
야, 그리고 아까 천 몇 개라 그랬지?
기억이 안 나.
아, 갖고 갈게.
저기 수첩 있어.
둘러 한번 와봐. 자, 오늘 구백일 개를 땄고요. 어, 일 회차, 이 회차 합쳐가지고 팔백오십, 아, 천사백구십사 개를 땄습니다.
여기 한 개.
팔백오십사 개인데 오늘은 구백일 개면 육십 개를 더 땄네. 야, 최고로 많이 땄다. 그러면은 오늘 구백, 아, 이게 진짜 저기질나네. 왜 자꾸 숫자가 생각이 안 나. 오늘 구백일 개, 그리고 어, 단호박 천사백구십사 개. 그러면은 더하기 천사백구십사 개는 이천, 야, 거의 목표가 이천 개, 사천 개 따 다시 이천 개로 했었는데 이천 개는 넘었네.
더하기. 아, 깜짝이야, 씨.
자, 그러면요, 이천삼백구십오 개를 땄습니다. 이백 개로 나눠볼까?
응.
이백 개로 대충 나누면은 나누기 이백은 열한 개, 열두 개, 십일 점 구니까 하나에 열두 개를 땄습니다.
한 열두 개. 한 주에 열두 개.
어, 평균. 자, 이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요. 자, 보우짱을 심어서 진짜 농사 잘 짓는 사람이 한 번 수확을 할 때 하나에서 여섯 개 정도를 딴다고 했으니까는 저는 그 두 배를 일단 지금까지 땄습니다. 그러면은, 아, 진짜 농사를 잘 지은 사람이 그 정도고,
씨, 갑자기 일어나.
진짜 농사를 잘 지은 사람이 그 정도고요. 보통, 아, 농사를 짓는 사람에 비하면은 거의 한 세 배를 땄다고 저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죠. 자, 지금, 아, 네 번째 딸 때는, 아, 네 번째 딸 때는 한 잘해야 백 개에서, 봐봐, 뭘 끝이요.
거의, 거의 끝이요. 뭘.
야, 이렇게 잘하고 있는, 야, 볼래?
끝이요.
야, 나중에 따보면 또 틀리고, 여기 하나.
아유. 믿게나 돼.
봐, 여기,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두 개. 또 있어?
멈춰!
있겠지? 잡아, 봐봐, 야. 야, 여기도 있잖아. 세 개.
아, 더러 있지? 정말 더러, 더러.
아, 덜어 있는데. 아, 자기가 끝이라고 그러니까 괜히 성질이 나잖아.
여기 땄나?
아, 여기도 있네. 자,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있고. 자, 어, 또 어디 있나?
아, 그래.
자, 자, 야, 야, 냐, 냐.
여기도 있어, 여기 있어. 냐, 냐, 냐.
여기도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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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도 있고.
그래요. 있어, 있어.
봐볼까? 또 어디 있나?
그렇다고 몇 개나 되겠냐, 이 말이지.
아, 그래도, 그래도 최소한 백 개, 백 개에서 이백 개는 되겠지.
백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어?
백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거기서 안 익은 거 따다가 다 개수시면 안 되는 거요. 알지? 자기 그 짓 잘하잖아. 먹을 수 있는 걸 수확해서 먹을 수 있는 것만 개수를 쳐야지. 웬만하면.
야, 아직 시간 한 달은 남았어. 아, 오늘, 어, 비료물하고 물하고 퍼질러 줄 거요. 잘하라고.
화질러 주든지 뒤집어 주든지 마음대로 하시고요.
자, 그리고요. 아, 야, 기록적이지 않냐? 자기야, 그러면. 야, 원래는요, 이렇게 밀식을 한 게 아니라 호박을 한 뜨문뜨문 몇 개만 심어놓고 공간 확보만 잘해주잖아요. 진짜 삼십 개 이상은 딸 수 있는데 하나에서, 야, 올해는 진짜 터무니없이 개수가 나오지를 않아요. 왜냐면은 너무 밀식 재배를 했고 공간 확보가 안 됐어요. 자, 그래서 얼마를 뭐 하나에 삼십 개 이상은 따지기가 힘든 것 같고, 일단, 어, 호박을 한 줄에 백 개, 오십 미터 하우스거든요. 백 개, 백 개, 이백 개 정도 심어서 지금 현재 이천사백 개 가까이 땄습니다. 야, 어마어마한 실적이야, 그래도. 어? 보통 사람 한 번 농사 지을 때 세 배 이상을 수확을 했습니다. 자, 저기서부터 한번 쫙 보여드려봐. 자, 그리고, 아, 이 호박은, 아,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우, 많어.
어, 자기야,
응?
다음 주 목요일날 정도 택배를 보내려면 언제 판매 영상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월요일날.
월요일날 영상 찍어서 하면은 목요일까지 주소 작업 딱 할 수 있어?
목요일까지?
응. 일요일날 찍어야 되는 게 아니야?
일요일날.
그지?
응. 최대한 긴 게 난 좋아.
자, 알았어. 자, 이 호박은요, 아, 판매 영상은 한 일요일 정도로, 일요일날 한 점심 때나 뭐 그때 맞춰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일요일이나 점심이나 저녁 때쯤. 됐지?
일요일날 깨빈대잖여.
어.
토요일날 찍을까 그냥?
그래, 토요일이면 내일이요.
내일 찍어 그러면.
아, 자, 그러면요, 판매 영상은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